노장행, 왕유, 늙은 장군의 노래, 소년 십오 이십 시, 소년 나이 열다섯에서 스무 살 적에는 보행 탈득 호마기, 걸으며 호마를 빼서 올라탔었다. 사살 산중 베개코, 산속의 베개코를 활을 쏘아 죽여, 긍수 사겁 하황수와, 업하의 황수와 조조의 아들 조창이라 했다. 일신전 전 삼천리, 한 몸으로 싸움터로 삼천리를 돌아다니며 일검 증당 백만사, 한 칼로 백만 군사를 감당했었지. 한병 분신 여병력, 한나라 군사 빠르기 병력과 같았고, 노기붕 등 외질려 오랑캐 기병 무너져 달아나기 한려풀같이 쓰러졌다. 위청불패 유천행, 위청이 패배하지 않음은 하늘의 행운이요. 이광 무공 연수기, 이광이 공을 세우지 못함은 운수 탓이라오. 자종 기치 변 쇠우, 버림받은 후에는 바로 쇠하고 허물어지니, 세사 차타 성백수, 세상사 잘못되면 바로 백발이 된다네. 석시 비전 무전목, 옛날에는 쏜 화살에 성한 눈이 없었는데, 금일 수양 생좌주, 지금은 수양버들이 왼팔꿈치에 돋아나듯 아무것도 아니다. 노방시 매고후과, 가난하여 길가에서 때때로 동릉우에 오이도 팔고, 문전 학종 선생류, 문 앞에서 오류선생 버들 씹는 것도 배웠다. 창망 고목련 궁항, 청망이 고목은 가난한 마을로 이어지고, 요낙 한산대허유, 요락한 한산은 빈 창문으로 들어온다. 서령 소륵 출비천, 맹세하노니 소륵에서 샘물 솟게 하고, 불사 영천 공사주, 영천에서 헛되이 술주정은 않겠소. 한안산하 진여운, 한안산 아래에서 구름처럼 진치고, 우격교치 일성문, 전쟁이 일어나 우격이 오고 가는 소리 아침 저녁 들려온다. 절사 사마모년소, 절도사는 사마에서 소년병을 모집하고, 조서 오도출 장군, 임금의 조서는 오도에서 장군을 출정시킨다.
시불철의 여설색, 철갑옷 먼지터니 눈같이 부엽고, 료지 보검 동성문, 보검을 손에 잡으니 별문이 움직인다. 원 등연궁 사대장, 원하노라 연궁으로 적의 대장을 쏘아, 칠영월갑명 오군, 월나라 갑병으로 하여 우리 임금 울린 것을 부끄럽게 하고 싶어. 막혐구일운중수, 지난날 설중을 지킨 일 부끄러워 말라. 유감 일전 취공운, 오히려 한번 싸워 공훈을 얻겠노라.
老将行，王维，少年十五、二十时，步行夺得，胡马骑，射杀山中，白额虎，啃树叶下，黄须儿，一身转战，三千里，一剑曾当，百万师，汉兵奋迅，如霹雳，鲁骑奔腾，为吉离，卫青不败，由天性，李广无功，袁术骑，自从弃置，便衰朽，世事蹉跎，成白首，昔时飞剑，无权木，今日垂杨，生左肘。路旁石麦，故侯瓜，门前雪冢，先生柳，苍茫古木，连穷巷，寥落寒山，对须有，是令疏勒，出飞泉，不似颍川，空石久，贺兰山下，阵如云，雨袭交驰，日西文，结使三河，暮年少，诏书五道，出将军，是服铁衣，如血色，辽持宝剑，动新闻，愿的燕公，射大江，齿令越甲，名无君，莫嫌旧日，云中守。犹堪一战，取功勋。老将行，王维，少年十五、二十时，步行夺得，胡马骑，射杀山中，白额虎，啃树叶下，黄须儿，一身转战，三千里，一剑曾当，百万师，汉兵奋迅，如霹雳，鲁骑奔腾，为吉离，卫青不败，由天性，李广无功，袁术骑，自从弃置，便衰朽，世事蹉跎，成白首，昔时飞剑，无权木，今日垂杨，生左肘。路旁石麦，故侯瓜，门前雪冢，先生柳，苍茫古木，连穷巷，寥落寒山，对须有，是令疏勒，出飞泉，不似颍川，空石久，贺兰山下，阵如云，雨袭交驰，日西文，结使三河，暮年少，诏书五道，出将军，是服铁衣，如血色，辽持宝剑，动新闻，愿的燕公，射大江，齿令越甲，名无君，莫嫌旧日，云中守。
犹堪一战，取功勋。